옥시토신은 사랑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역시 인간관계에도 두루두루 영향을 미쳐서 인간관계를 좋게 하는 호르몬이기도 합니다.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신뢰와 존중을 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연민이 많고 사랑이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으로 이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2016년도에 영국의 BBC 방송에서는 강아지와 고양이 중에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는지를 확인한 실험이 있었습니다. 미국의 신경과학자 폴 잭은 10마리의 강아지와 고양이를 주인과 약 10분 정도 놀게 한 뒤에 타액의 옥시토신을 확인을 했습니다. 이랬을 때 강아지는 전보다 논 후에 약 57% 옥시토신이 증가했고요. 고양이의 경우에는 12% 증가하는 것에 그쳤습니다. 그래서 강아지와 고양이 중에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는지 보니까 옥시토신의 분비 양으로는 강아지, 반려견이 주인을 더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동물에게서만 옥시토신이 나오는 게 아니고 동시에 교감을 하고 있는 사람도 역시 옥시토신이 분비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사람의 경우 배우자나 자녀와 함께 할 때도 역시 40%에서 60% 옥시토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배우자나 자녀, 인간관계, 그리고 반려동물과 함께 할 때도 역시 이 사랑 호르몬 옥시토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나이가 좀 있는 노년층들의 경우에는 반려동물과 함께 할수록 심혈관 질환의 비율이 상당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이든 사람이든 나의 사랑을 주고받는 관계를 오래 유지할수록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